테라리아 이 일차. 늘어가는 살림살이 때문에 빡빡해진 자택 이 층. 불법 증축한다고 단속할 사람도 없는 세계관이기 때문에 집을 위로 좀 키워줍시다. 상자에 이천 개 정도 있는 돌덩어리로 벽지 만들어서 뚝딱뚝딱 발라주고 가구도 모조리 옮겨주죠. 겉멋 따윈 단 일도 존재하지 않는 백 퍼센트 기능성 아파트 완성. 뭔가 근사한 건축물을 기대하고 오셨다면 미안하게 됐습니다. 시작한 지 하루 된 놈한테 뭘 바라시는 거예요? 비록 이따위 집이라도 감지덕지하며 찾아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엔피씨 방문. 하등 쓸모없던 튜토리얼 가이드와는 다르게 이 영감님은 생활에 도움이 되는 잡템을 취급하는 상인입니다. 설치 가능한 waypoint. 죽을 때 전재산의 절반을 자연에 기부하는 대신에 안전하게 저축 가능한 저금통. 이것만으로도 방 한 칸 내줄 이유는 충분하죠. 지상에서 간단하게 볼일 마치고 다시 채굴 시작. 피통도 부지런히 올려주고 어제 타고 놀았던 광산 레일은 자주 쓸 것 같으니까 주변을 좀 닦아 놓읍시다. 골렘? 이 녀석 피통이 굉장한데 생긴 것만 봐도 묵직해 보이는 저 딱딱맨이 저를 반으로 찢으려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좀비팔로 할켜봐야 흠집도 안 날 것 같고 가까이 가기도 무섭고 이럴 때 쓰려고 만들어 온 물건이 하나 있죠. 일단 잡졸들부터 좀 정리해주고. 음, 긴 싸움이 되겠는데.
안녕하세요.
시키지도 않은 골렘 일 인분 추가. 오우, 빡세다 빡세. 아니 나 너무 약한데? 쇠사슬 단검. 음, 딜은 좀 약하구만. 그래도 공속이 빨라서 디피에스는 괜찮을란가. 한번 써볼까요? 오! 이거 사거리 엄청 기네. 괜찮은데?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간호사 방문. 아, 피 회복해주는 친구구나. 가이드 집 위에 방 하나 더 파고 여기 살게 합시다. 아니 또 왔어? 야, 인기 많네 우리 집. 기왕 이래 된 거 방을 좀 미리미리 만들어 놓읍시다. 지금 뭐 세입자들 줄 서서 기다리네. 자, 이번에 온 폭탄맨은 백삼 동 이 층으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또 제가 지하에서 조각상 같은 거 많이 주워왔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옵션으로 넣어줍시다. 다시 지하로. 어제 만난 삼백 등장.
뭐야, 족밥이었잖아. 길 닦아놓은 광산카트 타고 앞으로 전진. 어제 못 가본 저 버섯 biome으로 내려가보죠. 어, 여긴 밝아서 좋네. 거기다 호수에는 아주 귀여운 물고기들도 잔뜩 살고 있고요. 계속 아래로 파내려가 줍시다. 오늘의 목표, 지하바닥 찍고 오기. 곡괭이랑 모라일체의 경지로 미친듯이 파채끼며 내려온 결과 드디어 용암층까지 도달. 자, 여기서부터는 조심합시다. 발 잘못 헛디디는 순간 바로 명치에 빵꾸난 유명 해적 청년처럼 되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발짝 한 발짝 신중하게 나아갑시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용암에 빠진다고 해서 바로 즉사한다는 건 제 편견에 지나지 않을까요? 갑옷도 입고 있는데 몇 틱 버틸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아니구나. 빠지면 녹는구나. 잠깐 집으로 복귀. 백금 곡괭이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개 딱딱해서 절대 안 부서지던 이 크림테인 광석도 아이스크림 녹이듯 녹여버리는 백금 곡괭이의 위험. 한층 더 빠른 스피드로 땅을 다 조사버렸고 어느덧 지옥에 도착. 처치곤란 땅덩어리는 오는 길에 잔뜩 주었던 폭탄으로 처리. 지옥 아파트 옥상 도착. 돈 될 만한 건 싹 다 털어줍시다. 이건 뭔데 안 열리는 거지? 아이 됐다. 이제 가방에 자리도 없는데 그냥 가. 어 씨발. 오, 오, 어 놀래라. 세입주민 도착. 만드는 족족 채워주고 있는 주공아파트 일 단지. 자, 바로 사백일 호 증축 시작. 여기서 끝이 아니라 입주민들 불만사항 접수까지. 이웃이 너무 많아서 불편한 할아버지. 오케이, 접수. 동네 좌측 구석탱이에 호래비 마냥 혼자 사실 수 있게 바로 백사동 증축 시작. 응? 뭐지? 오씨, 뭐야 저거. 크툴루의 눈. 밤만 되면 집에 날라오던 눈알을 한 이십 배 정도 키우면 저런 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체력은 이천팔백. 패턴은 새끼 눈알 소환, 그리고 돌진. 아니 집에 앉아만 있지 말고 좀 도와줘요. 근데 가만 보니 이놈 덩치만 좀 크고 쓸데없이 체력만 높지 생각보다 별거 아닙니다. 갑자기 눈알에서 이빨 튀어나오면 이 페이지 시작. 그래봤자 돌진 one tool.
크툴루의 눈 컷. 지하는 맨 아래층까지 다 확인 끝났고 이젠 지상 탐험 한번 가봅시다. 뭐 솔직히 위험해봐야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위험하면 지하가 훨씬 위험하겠지. 아무튼 왼쪽으로 쭉 달리면서 설원도 구경하고 속이 텅 비어있는 왕나무도 보고 나무 아래로 내려가서 쓸만한 건 모조리 다 털어버린 후에 계속 좌측으로 향했습니다. 와, 세수대야 보소. 얼굴 괴물, 그리고 날아다니는 삼엽충, 가까이 가면 찔리는 깨시까지. 뭔가 위험해 보이는 곳에 도착. 와, 끝도 없이 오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덩치 사람 많은 벌레까지. 여기는 진짜 계속 있기 너무 괴롭네요. 빨리 벗어나는 절차를 밟아보죠. 와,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들어오고 싶으면 밤에 다시 오라고.
좆까.
들어갈지 말지 내가 정한다. 밑에도 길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뭔가 약간 던전 느낌 나는데. 아, 밑에 뭐 있을까? 너무 기대된다. 아, 트럭에 치여서 터져버렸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한 것처럼 하루에 보스 한 마리씩 잡는 걸 목표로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게임에 보스 몇 마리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엔딩은 봐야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